자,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 확률 검증 중이니까 우리가 요 토끼 상자도 한번 까봐야 돼. 지금 얼마 현질을 썼어요 혹시 형님? 80만원 확인. 자, 여러분들 이 형님은 80만원 빠친코로 현질해가지고 지금 싹 다 교환을 했습니다. BP 먼저 개봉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 BP로 하셨군요. 형님은 형님 BP로 하셨고 3조 4,500억. 자, 그 다음에 A랑 VIP 마일리지는 잠깐만 좀 이따 이제 합쳐서 까자. 자, A랑 VIP 까고 뭐야? 괜찮은 거 아니야 이거? 그래도? 일단 SW 요거 5에서 7강이니까 여기서 갑자기 진짜 큰 것도 있어. 이거 한 번에 깔게. 이거는 저번 요거까지 한 번에 쫙 까주고. 잠깐만. 대한민국의 최고의 공격수. 와, 황선홍 선수. 예, 네, 제가 좋아합니다. 자, 좋아요, 저분. 네. 슈틸러! 슈틸러 6카에다 팔라도 7카 뭐야? 오, 이거 풀렸나? 아니, 안 풀렸습니다. 자, 이러면 넣어놔야 돼. 이거 혹시 몰라. 지금 갑자기 팔 수도 있어. 일단 넣어놔. 오, 슈틸러. 자, 일단 요거 VIP 먼저 까주고. 1조 나이스 VIP에서 이제 중요합니다. 후반전. 그 전에 마일리지 먼저 가겠습니다. 저희 마일리지. 자, 제발 선수백, 선수백, 선수백! 나이스! 주인분, 저는 재물 바쳤어요. 제 거 본캐는 재물이었고 주인분이 선수백이 떴습니다. 예. 나이스의 주인분. 자, 우리 주인분 마일리지 25만에서 자, 우리 그게 인생 형님. 레알 마드리드. 잠깐만, 레인 푸스카스 얼마지 여러분들? 금카? 잘 떴어 7조! 아, 이거 마일리지 2등 아니야? 이거 7조면 2등 잘 떴지. 나는 이거 아까 2조 떴잖아. 야, 이거 잘 떴지. 7조 7천억. 이거 주인분 저예요. 그러니까 저를 믿고 또 이렇게 맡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따끈따끈한 금카 선수를 좀 이제 뽑아드립니다. 근데 주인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게 보통 원래 4에서 5조 뜨는데 주인분 7조 7천억. 여기서 CU top price 60 혹은 24 EP top price 50.
가자, 주인분. 슈퍼, 슈퍼, 슈퍼로, 쉣! 아, EP긴 한데, 근데 이게 아직 이 가격 아닌 선수들이 뜰 겁니다, 주인분. 예. 그러니까 메달 안 뜬 게 다행이긴 해. 맞아. 우리가 메달 떴으면 솔직히 좀 안 좋았을 텐데, 주인분 가격 안 잡힌 야말 뜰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주인분. 우리 주인분의 top price 70. 여기서 진짜 야말 호드리고 제발 한 번만. 어? 잠깐만, 누구세요? 어? 잠깐만, 이거 설마 맨유? 어? 이사크! 어, 잠깐만, 이사크면 잠깐만, 이드가 케이드가 아니야? 아니, 이사크면 잘 짠 거잖아, 이거 주인분. 이 양발이야, 이사크. 뉴캐슬. 아니, 어디, 아, 1등이야? 아, 진짜? 아, 그 정도야? 아, 저도 이제 이걸 써보는 걸 안 봤는데, 누가 떴다. 예. 아니, 이거 영상 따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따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오, 아니, 진짜?
그게 인생.
아, 우리 주인분 95개!
아 진짜 진짜 뭐냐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사크면 이득이지. 아니, 맞잖아. 주인분 80만원에 이사크 금 같은 거면, 아니, 1대장 안에, 그러니까 이제 24 EP 중에 그래도 좀 비싸지 않을까? 오, 씨. 아, 1대장이야, 진짜? 봐볼까, 한번? 와, 상당히 존나 좋겠다. 와, 야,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 최소 30조. 진짜 최소 30조.
여기 이제 준호 형이랑 김시경, 시경이가 이거 주인분 차라리 이사크 쓰고 팀 맞추세요, 주인분. 어차피 이거 이 가격 이다 잡히는 게 좀 오래 걸리니까 80만원 40조로 치면 5,000배. 와. 잠깐만. 이거 빠친코 뭐야? 아니, 빠친코 뭐냐? 아니, 뉴캐슬 무조건 따야 돼, 형. 진짜. 다른 선수도 아니고 무조건 뉴캐슬로. 아니, 24 보자. 아니, 제가 오늘 합방 갔다 오고 나서 아직 이제 이 선수가 어떤 선수가 제일 좋은지 아직 못 봤거든. 아니, 이사크 1등이네, 거의. 호드리고. 와, 근데 이사크. 잠깐만, 야, 아니, 일단 지금 너무 축하드려요, 주인분. 아니, 스케줄 있습니다, 형님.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하하하하하하하. 아, 잠깐만, 그러면 어나미형 걸 잠깐만, 이거 그 마일리지 먼저, 그 확률 검사 한번 보자. 다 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제가 봤는데 마일리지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상품이. 아니, 요거 간단하게 몇 개 사볼까, 형님? 5개, 오케이. 깔끔하게 5개. 더는 사지 맙시다, 형님. 굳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자, 이 형님은 이제 마일리지 9만원짜리 5개랑 25만원짜리 하나. 자, 여기서 설마 요거 선수팩 달려. 선수팩, 선수팩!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5개짜리겠습니다. 3조 5천억. 자, 요것도 확률 검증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장씩 가볼게요. 한번 30짜리 한 장. 자, 이제 9만 마일리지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9만 마일리지. 스페인의, 잠깐만, 스페인 미드필더 누구지? 메리노. 요거 한 장. 그 다음 요거 한 장. 빠친코 상자, 그 상자로 가야 돼, 무조건. CU? 스페인의 부스케츠? 어? 형님, 제가 딱 느꼈습니다. 이거 한 번에 까줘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 큰 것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일단 한 장씩 까봤는데 마일리지가 별로 안 좋아서 제가 그냥 몸빵 개봉합니다. 한 번에. 어? 24 2P 잉글랜드. 잠깐만, 이거 공격수면 솔랑키 토트넘 메리노 또 뜨는데? 어? 자, 마일리지 말씀드리면 솔직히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25만원짜리 말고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마일리지를 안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형. 맞죠?